안녕하세요. 우리 방은 오늘 <coughs> 어제 장 끝나고 스윙 종목을 많이, <coughs> 많이 올렸고요. 오늘 대장 금강철강이라고 올렸었어요. 오전장 대장 금강철강이었잖아요. 금강철강, 이게 우리 방 전용 단타 검색기거든요. 금강철강이 대장이었거든요. 오전에. 오전장 대장 금강철강이라고 하고, 금강철강이 오늘 고가를 얼마 만들었더라. 고가, 금강철강 고가. 아무튼 그래갖고 얘가 이제 내려오면 잡으라고 했거든요. 그 내려와갖고 박스를 계속 만들었잖아요, 얘는. 그래서 우리 방 타점으로 하면은 딱 우리 방에 이거 5분봉 말고요. 다른 거 보는 것도 있어요. 거기서 여기서 정확하게 타점 딱 주고 이렇게 또 상승 나왔거든요. 근데 얘는 상승을 세 번, 그 바닥에 세 번 다지고 올렸잖아요. 그러니까 세 번 5% 이상 수익권이 세 번 있었어요. 세 번 총. 아무튼 그래가지고 상단만 인증할게요. 5% 수익권 세 번 왔으니까 총 15%죠. 제때 타점 잘 잡아서 들어갔으면. 사람들 인증하고 보여드릴게요. 이분은 제가 스윙 종목 알려드린 그런 거 들어가셨나 보다. 스윙이에요, 이건. 이분은 22%, 72만 6천원. 이건 이 정도 수익이야. 이 정도 수익 공부하면요 가능해요, 우리 방은. 이 장 요즘에 장 안 좋다면서요. 우리는 지수도 요즘에 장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저는 지수도 체크 잘 안 해요. 맨날 수익 내니까. 그 이분 13.90% 이분도 단기 스윙. 이분 아까 이분은 스윙. 이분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, 안 되셨는데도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주린이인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종목 매수 당주 오늘 단타만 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목 하신 거예요. 다섯 종목 하시면 고수라고는 볼 수 없는데 원래 고수들은 한 두세 종목 딱 하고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많이 하셨는데 전부 다 수익이잖아요. 이런 주린이 분도 이렇게 수익 낸다고요. 이렇게 20만 원, 8만 원, 16만 원, 6만 원, 7만 원 이렇게 버신다고요. 우리 방은. 이거 아까 그분이고. 이분 6%, 2.8%, 1.59% 무조건 수익. 이분도 <clears throat> 4.92%, 4.76%, 4.61%. 이분도 이게 다 오늘 단타예요. 장중 단타 6.90%, 1.14%. 이건 어제 거. 이거 290만 원. 이게 가능하다고요, 우리 방은. 그러니까 우리 방 공부방 공제 공부 영상 보시고 매매하시면요. 하루에 290만 원 벌기 쉽고요. 이렇게 22% 이렇게 하루에 72만 원 이렇게 벌기 쉽다고. 이렇게 이 단기 수익 13% 이 정도 수익은요. 단기 수익이 이런 거는. 아무튼 그런데요. 우리 방 그 얼핏 봐도 이렇게 벌었죠. 공부방이야. 원래 리딩방보다 더 비싸요. 공부방 리딩방은요. 6개월에 300에서 500 하는 방이 많고 공부방은 500에서 1000만 원 하는 방도 있어요. 1000만 원 6개월에. 기간 안 정하고 그냥요. 영상만 띡 던져주고 1000만 원 받는 방도 있어요. 공부방은 자기 노하우 좀 알려주면서. 근데 그런 사람들 핵심 노하우 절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. 저는 핵심 노하우까지 다 알려드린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아무튼간에 우리 방은요 6개월에 170이고요. 그 다음 6개월은 120이에요. 세상에 이렇게 저렴하고 이렇게 수익 꼬박꼬박 내고 매일매일 수익인 방은요 세상에 우리 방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인정 오늘 간단하게 할게요. 지난 영상들 쭉 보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게요. 가입 상담하실 분은 가입해서 수익 내실 분은 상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뿅.